한국인의 저력을 과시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 국민들이 똘똘 뭉쳐서 아이엠에프의 위기를 극복했던 기적 같은 이야기죠. 자, 그 시작은 어디서부터였을까요?
천구백구십칠 년 대한민국은 선진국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었다. 그러나 연초 한보철강의 부도를 시작으로 한국의 대외 신인도는 급속히 추락한다.
이철수 씨가 제일은행 등으로 이끈 채권은행들의 한보철강에 대한 자금 관리가 시작되면 한보철강이 발행한
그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삼월 삼미그룹의 부도, 그리고 한 달 간격으로 국내 대표 주류기업 진로에 이어 탄탄한 중견기업들까지 줄도산하는 부도 도미노 현상이 벌어졌다. 그런 와중에 이 모두를 뛰어넘는 초대형 사건이 터지고 만다.
기아 사태 해결 전망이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십 대 재벌 기업이었던 기아의 부도로 오천 개가 넘는 기아의 협력업체들 또한 흔들렸다. 세계 신용평가기관들은 한국을 투자 위험국으로 하향 조정했다. 외국 금융기관들은 한국의 은행과 종금사에 자금 공급을 중단했고 일본 금융가에선 한국의 파산 위기에 대한 소문이 나돌았다. 그 무렵 곳곳에선 외환 위기설이 흘러나오고 국민들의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 십일월 한국은행은 외화보유액이 삼백오억 달러라고 발표한다. 하지만 사실 그 무렵 우리가 당장 쓸 수 있는 가용 외화보유액은 몇십억 달러에 불과했다.
우방국가와 아이엠에프의 권고를 받아들여 아이엠에프 자금 지원을 요청하기로 하였습니다.
결국 기댈 곳이 없던 한국은 국가부도를 인정하고 아이엠에프에 구제금융을 신청한다. 당시 국민들에겐 아이엠에프란 단어조차 생소했다. 국제금융 질서 기준에 맞춰 진행된 아이엠에프의 까다로운 요구사항, 한국에겐 삼키기엔 너무나 쓴 약이었다. 구십칠 년 십이월 한 달에만 하루에 백 군데 이상의 회사가 문을 닫았고 백오십만 명의 실업자가 발생했다. 팔백 원대였던 환율은 외환위기 때 두 배로 뛰어 천육백 원이 되었고 연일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이천 원대까지 치솟았다. 물가도 따라 올랐고 서민들의 생활은 궁핍해져만 갔다. 세계 십일 위의 무역대국으로 아시아의 용이라 불렸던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궁핍해진 생활보다 더 큰 상처는 선진국을 눈앞에 두고 자긍심으로 가득했던 한국인의 짓밟힌 자존심이었다. 천구백구십팔 년 기적의 불꽃이 지펴졌다.
국기에 대한 경례가
경제 한파가 더해져 매서웠던 이월, 한 나라의 지도자는 국민들에게 당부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 한 해 동안 물가는 오르고 실업자는 늘어날 것입니다. 소득은 떨어지고 기업 도산은 속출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땀과 눈물과 고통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맞서야 했다. 위기에 빠진 나라를 위해 국민들이 나서기 시작했다. 외화 모으기부터 생활 절약 습관까지 나라를 살리기 위한 여러 가지 캠페인이 벌어졌다. 그 중에서도 대한민국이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만든 사건, 바로 금모으기 운동이었다. 그런데 사실 이 금모으기 운동은 한 평범한 시민의 아이디어였다. 그 주인공을 만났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민 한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전 저 광주, 경기도 광주에 사는 박식주입니다.
와, 광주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예, 예. 제가 금보화 수출하자는 건 최초로 하자고 제가 건의했던 겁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제 엠비씨에다가 십일월 달에 전화를 드렸어요. 드렸더니, 예, 우리 제 나라를 볼 것 같으면요. 전통적으로 무슨 돌이라든가 백이라든가 또 누가 승진했다라든가 하면은 우리가 금을 선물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다면 국민이 금붙이를 해서 금 먹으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이제 처음에는 물어봤어요. 근데 거의 다가 야, 그거 좋다. 그거 하자.
아무리 가난한 집도 아주 애 새끼 손가락 낄 만한 금반지 하나는 또 다 있어요. 이거 갖고 한번 동참을 해보자 라고 나왔기 때문에 그 의미, 정신적 가치가 크지 않을까.
그걸 이제 보관하고
처음엔 금을 모으자는 그의 생각에 사람들의 반응은 영 탐탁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이게 뭐 심지어 검찰청에도 전화했고요. 참여연대, 뭐 청와대, 방송국에 어떤 분은 전화를 하도 하니까 출근하고 나니 전화하니까 야, 너 박식주지? 야, 지금 바빠 죽겠다. 나 아침마당 나오면 일 좀 하자. 넌 대대 않는 소리를 하냐? 당신 같은 사람 몇 사람 있다고 우리가 그래. 그게 하지 마. 일 좀 하자. 아니, 출근하면 너한테 저, 그, 그런 말도 합니다. 그분이 나중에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생각을 받아준 한 케이비에스 기자와 함께 금모으기의 역사는 시작됐다.
첫날 모인 사람만 사만 오천 명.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스님, 목사, 각계각층의 인사들의 참여가 줄을 이었다. 그뿐만 아니라 한국의 대표 가수들은 자신의 트로피를, 국가대표 선수들은 금메달을 내놓기도 했는데 금모으기 열풍은 그야말로 대한민국을 휩쓸었다. 돌반지부터 결혼반지, 효도반지까지. 전국의 은행마다 장롱 속에 있던 금붙이를 꺼내들고 온 사람들이 줄을 이었다.
아이고, 뭐 그 당시에 그러니까 줄을 쓴 거죠, 다. 전부 이제 금을 가지고 와서 이제 줄을 쭉 서 있는데 그 표정들이 있지 않겠어요? 할 수 있다. 자긍심 같은 게 있어요. 얼굴 표정들이 보니까 결연하긴 하지만 나름대로 밝은, 그게 막 희망의 에너지가 아니었을까.
집에 있는 건 다 갖다 냈어요. 하나도 없이.
나라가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에? 저, 조금이라도 힘이 합치면은 도움이 될까 해서 내놨어요.
이 지금 가지고 있으면 뭐 하겠어요. 네, 또 나라 살린다고 그러니까 조금이나마 보탬 되려고 낸 거죠.
이거 장 속에 냈으면 뭐하냐? 이럴 적에 내야지. 그래서 냈어.
나라가 있어야 또 내가 있는 거고 가정이 있는 거니까.
아깝긴요. 오히려 있으면 더 했으면 좋겠는데요.